안녕하세요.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. 오늘은 이 주일인데 와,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어제도 비가 오고 오늘도 비가 오고 항상 빗길에 운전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저희 집에 있는 이 아이들 칼랑코를 한번 담아봅니다. 이 칼랑코 이를 제가 1월 달에 사서 이 좀 이렇게 이런 잎이 굉장히 컸어요. 큰 이런 무성한 그런 아이들을 이 세 개를 합식을 해서 좀 긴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이 너무 잎이 무성하니까 이 제대로 꽃을 피우지를 못하고 있어서 제가 꽃을 다 이제 지고 나서 잎 조금 지기 전에 다 잎을 잘라줬어요. 다 잘라주고 이렇게 이제 따로 이렇게 심었더니 제대로 꽃을 피우고 또 이 다 다시 올라온 아이거든요. 이 아이들이 다 꽃이 다 먼저 꽃은 다 지고 그랬더니 잎이 이렇게 작게 작게 큰 잎은 제가 자꾸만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 작은 게 이제 작은 잎을 좀 이렇게 작게 만들려고 잎이 그래야지 꽃이 완전히 보이니까 너무 잎이 크니까 꽃을 다 가리니까 꽃이 잘 안 보이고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완전 잘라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아름다운 그런 꽃을 피우면서 이렇게 이쁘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 아이 보세요. 이 아이는 이제 몸살을 했어요. 몸살을 해서 좀 비실비실했는데 여기 이 대도 보세요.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이 아이가 지금 제대로 좀 크지 않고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참 아름답죠. 제가 이 꽃은 화려한데 향기가 별로 없어서 그냥 이 아이들을 별로 내가 선호하지 않았는데 이제 꽃이 이쁘다 보니까 아유 좀 그래도 향기 없어도 꽃을 보기 위해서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제 세 개를 이제 샀어요. 역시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꽃을 이렇게 조화롭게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이 아이는 진달래색인데 너무너무 색상이 이뻐요. 이 보세요. 참 칼랑코는 진짜 꽃이 화려합니다. 이 아이는 주홍색인데 이 주홍색도 이렇게 <laughs> 이뻐요. 여기는 이 아이는 이 색깔은 이 다르죠. 이거 두 개가 조금 다르게, 이 아이는 조금 다르게 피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색상이 조금 다르게 그렇게 피고 있네요. 어머, 이 아이 참 진짜 이 귀엽죠. 이 두 종류로 색상이 두 종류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아우, 세상에나 너무 고맙네. <laughs> 이쁘죠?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게 좀 큰 잎을 다 제가 잘라주고 나니까 이게 좀 작은 잎으로 이렇게 이제 나니까 근데 이게 좀 귀엽고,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아, 이 아이도 빨강색인데 너무 아름답죠. 아, 꽃이 오래오래 가고 계속 꽃을 피워주니까 그래서 이 아이가 참 이쁠 것 같대요. 또 이게 뭐 겨울에도 온도만 맞으면 꽃을 피우고 오니까 예, 참 이쁩니다. 정말 이쁘죠? 이 세 개를 이렇게 따로 따로 심으니까 더 어울리고 아이들이 자유롭게 크고 있네요. 이 아이는 칼랑티바라고 하기도 하고 칼랑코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름이 두 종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다 각자의 <laughs> 이름을 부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이 아이는 칼랑코, 이 아이가 저희 집에 한 3년 됐어요. 근데 그때는 이건 또 분홍색이 연한 분홍색으로 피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힘들어해요. 아, 이 아이 참 힘들어하네. 그래서 이제 이 아이를 제가 꽃이 이제 지고 나면 이 힘들어해서 그늘에다가 이제 이렇게 키우면서 정성을 들이는데, 그래서 꽃을 이 아이를 잘라줘야 되나 어찌 되나 꽃이 피면 그런 이제 이 고민이에요. 이 아이가. 원래 처음에 올 때부터 이 작은 아이, 이 아이를 이보다 더 작은 아이를 이렇게 가져왔어요. 하나를 가져왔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제가 잘라서 이게 또 여기에 또 그게 깍지벌레가 엄청 생기더라고. 이 아이가 깍지벌레가 너무 많이 생겨서 다 빼서 물에 씻었어. 그래서 다시 심었는데, 그래서 그 잘라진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심어주고 그래 했는데, 이게 좀 제대로 살아줄지 모르겠고, 분홍색, 접 분홍색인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이 꽃, 이 칼랑코 4개 중에서 이 아이가 제일 꽃이 이뻐요. 완전 분홍색으로 접이 딱 피는데, 피면서 시간이 지나고 조금 이래 날짜가 지나면 가에는 하얗고 안에는 분홍색이고 연한 분홍색이고 이게 너무 희한하게 아름답게 그렇게 이 꽃을 피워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그냥 이러다가 꽃이 지는데 이 아이는 너무 특이하게 꽃이 테두리가 하얗고 안에는 이 테두리는 여기 이 테두리는 하얗고 이 안에는 분홍색으로 하니 얼마나 이쁘겠어요. 근데 이렇게 이 아이가 몸살하고 이렇게 좀 힘들어하네요. 아, 참 내 마음이 그래 참 이 아이 때문에 아픕니다.
어떤 방법이 저는 꽃을 참 저도 잘 키운다고 생각하는데 이 아이를 또 어떻게 또 잘 또 전문가이신 분들은 또 좋은 또 꿀팁을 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3년 됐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참 제 손길이 마음에 안 드나 봐요, 이 아이는. <laughs> 이 손가락 선인장 한번 보세요. 이 우리 권사님 댁에서 주신 건데 이 수반이 여기는 물 빠짐이 없고 화분 받침대예요. 화분 받침대인데 비가 오면 가득히 여기 물이 차 있어도 쟤는 이 아이는 그냥 물을 빼주지 않고 이대로 키우고 있어요. 근데 스스로 물이 마르고 알아서 여기는 이 아이는 지 이 환경에 젖어가더라고, 맞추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죽지도 않고. 근데 이제 야생은 노지는 되는지 안 되는지 저는 이거는 실내에다 넣기 때문에 이제 확실히 모르겠고, 꽃은 이렇게 주홍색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피고 있어요. 이 손가락 선인장 이거보다도 꽃이 너무 아름다워요. 꽃이 너무 아름답죠. 아, 진짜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이 물빠짐이 없는 이 화분에도 꽃이 이렇게 피는 거 보면 정말 이 스스로 자연을 이 아이들이 자연에 맞춰가는 것 같아요. 저희 집에는 물론 이 아이도 물빠짐이 없고 물빠짐이 없는 아이들을 지금 제가 많이 키우고 있어요. 예, 그런데도 참 신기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비가 와서 벌써 장마는 아니겠죠. 장마는 벌써 장마고 <laughs> 오지는 않을 거고, 오늘도 복되고 행복한 주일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